네, 반갑습니다. 우키쌤과 악기친구들의 교사 정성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쉐이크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책상 위에 우리 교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쉐이크들을 올려뒀는데 소개해드리고 연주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쉐이크는 에그 쉐이크라고 합니다. 달걀 모양처럼 생겼다 해서 에그 쉐이크입니다. 연주 방법은 쉐이크는 손에 잡고 일정 박자에 맞춰서 흔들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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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한 박씩 해도 되고요. 반박씩 한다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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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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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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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예. 흔들어줄 때는 그냥 학생들 같은 경우 대부분 흐물흐물 이렇게 흔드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보다는 정확하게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연주해주면 소리가 찰진 소리가 납니다. 들어보시죠. 자, 이게 에그 쉐이크입니다. 그리고 과일 모양의 쉐이크도 있습니다. 과일 모양. 이건 과일 쉐이크라고 합니다. 연주 방법은 동일하게 손으로 감싸고 이렇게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실 수 있는 게 이런 나무 모양의 쉐이크도 있습니다. 예, 소리가 좀 더 크죠? 예. 연주 방법은 간단합니다. 학교종에 맞춰서 또 제가 보여드리면요. 학교 종이 땡땡땡 반박 어서 모이자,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양의 금속 재질로 된 쉐이크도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흔들어줘도 되는데요. 이런 쉐이크 같은 경우는 손 모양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연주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음악 방송 프로그램, 예전에 뭐 나는 가수다 이런 경연 프로그램 보면 퍼커션을 연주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같은 경우 연주할 때 모습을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해서 학교 종이 땡, 땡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손을 딱 잡을 수 있는 에그 쉐이커는 이렇게 연주하면 되고요. 좀 크다 쉐이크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손을 잡고 연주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악기가 뭔지 아십니까? 네, 이 악기는 마라카스라는 악기입니다. 자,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좀 더 좀 까랑까랑한 소리가 나고 사운드가 좀 더 큽니다. 예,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에 따라서 다른데 마라카스는 대체적으로 콩이나 이런 것들이 내용물들이 들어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면 쉐이크랑 마라카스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소리 크기? 소리가 작으면 쉐이크, 크면 마라카스. 작으면 쉐이크, 크면 마라카스 일까요? 네, 당연히 아니겠죠. 예, 둘 차이는 이런 손잡이가 있으면요, 이런 손잡이가 있으면 마라카스라고 합니다. 하지만 특별한 손잡이가 없이 그냥 손에 잡고 흔들면서 연주하는 것은 쉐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쉐이크를 말씀드리면서 마라카스도 같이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마라카스는 손잡이가 있는 쉐이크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키쌤과 악기 친구들 쉐이크 편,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